뿌리 산업부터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첨단 기술까지 입학이 곧 취업인 대학. 한국폴리텍 사대학 대전 캠퍼스. 대전 캠퍼스는 천구백구십사 년 대학 설립 이래 지금까지 산업 현장에 요구하는 기술 인재를 길러왔습니다. 취업하면 폴리텍, 압도적인 취업률 팔십일 점 팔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이 년제 학위과정 등록금 백삼십만 원 내외, 전문 기술과정 교육비 무료, 기숙사비 및 식비도 지원됩니다. 칠십 퍼센트 수준의 장학금 수혜 혜택까지. 프로젝트 실습, 현장 실습, 자격증 취득 등 현장 중심형 실무 교육을 실시합니다. 쓰리디 프린터, VR 시뮬레이터 등 최신식 교육훈련 장비를 보유하여 산업 현장과 동일한 실습 환경을 제공합니다. 기계 시스템과에서는 기계 설계, 부품 가공, 캐드, 캠 활용, 자동화 장비 운용에서 생산관리 능력까지 겸비하여 산업 현장의 전반적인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융복합 전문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녹색산업 설비과는 수처리 플랜트 설비, 공조 냉동 설비, 에너지 설비 등을 제작, 설치, 유지 관리하는 신재생 에너지 설비 분야이며 특수 용접, 캐드, 설비 자동 제어 등을 교육하여 현장 실무를 이끌어갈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스마트 로봇 자동화과는 스마트 팩토리, 생산 로봇 등 기업 자동화 시스템의 설계, 구축, 제어, 유지보수 능력을 가진 현장 실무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스마트 소프트웨어과에서는 모바일, 웹 프로그래밍 기술 및 데이터베이스 처리 능력을 교육해 앱을 비롯한 홈페이지 제작이 가능한 개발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영상 디자인과에서는 투디 그래픽 디자인 능력을 바탕으로 촬영, 그래픽, 녹음, 편집 등 방송 제작 기술을 교육해 이론과 실무 능력을 겸비한 문화 콘텐츠 생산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전기전자 제어과는 전기전자 제어에 대한 이론과 실기를 바탕으로 산업 현장의 신재생 에너지, 전기전자 제어 시스템을 설계, 제작, 설치, 검사 조작 및 유지보수 능력을 겸비한 현장 중심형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정보통신 시스템과는 다양한 네트워크, 소프트웨어, 아이오티, 아이티 융합 시스템 등의 설계, 운영 및 유지보수 능력을 갖춘 전문 기술인을 양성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해 신설된 VR 미디어 콘텐츠과는 가상현실 콘텐츠 개발에 필요한 시스템과 제작 흐름을 설계하고 실사 촬영 및 투디 그래픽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콘셉트 원화, 캐릭터, 배경, VR 입체 영상 등을 제작할 수 있는 가상현실 콘텐츠 제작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뿌리 기술은 더 탄탄하게, 신기술은 더 앞서가도록, 기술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믿음으로 대한민국 국책특수대학 넘버원으로서 실사구시의 정신으로 세계 최고의 전문기술 인재를 길러냅니다. 한국폴리텍 사대학 대전 캠퍼스.